자, 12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빚이 있어보니까 알겠죠. 빚 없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 삶인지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저는 살면서 빚이 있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이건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뻥이 아니고 진짜입니다. 제가 살면서 누구한테 돈을 빌려본 적이 없어요. 근데 빌려준 적은 있어요. 빌려주고 못 받은 적은 좀 있어. 제가 살면서 잘했는 게 뭐냐면 남한테 뭔가 손 벌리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 저를 실제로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누구한테 이렇게 뭔가 밑도 끝도 없이 얻어먹고 이런 거 싫어해요. 그렇다고 제가 안 얻어먹었다 이건 절대 아니고 뭔가 누구한테 짐이 되는 거 싫어해요. 금전적이든 뭐든 간에. 그래서 살면서 누구한테 빚져본 적은 없어요. 이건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살다가 우리가 뭐 힘들어지고 뭐 도움을 받을 경우는 생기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기가 똑바로 살았다면 웬만하면 그런 경우는 미연에 방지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해봅니다. 근데 제 방송에 이제 사연을 주신 분이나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빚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아. 대한민국에 이제 대출 같은 거 이제 좀 갚는 거 힘겨워한다거나 좀 잘 못 갚아 나간다거나 그런 분들 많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의 문제가 좀 개개인마다 빚이 많아요. 겉으로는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 끌고 다니는 것 같이 보여도 알고 보니 그 차가 대출이 굉장히 많이 끼어 있고 매달 나가는 이제 원금 이자가 장난 아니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명의는 내 집이지만 지분은 은행께 더 많아가지고 이 빚을 다 갚는 데는 내가 나이 먹어서 할아버지가 되어야만 다 갚을 수 있는 그런 아파트 소유하신 분도 좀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뭐 지금 자신이 이제 무턱대고 자동차를 구입했다거나 아파트를 이제 덜컥 이제 빚투해가지고, 빚투가 아니죠. 영끌에서 구입한 거를 후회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내가 왜 굳이 고생을 사서 했을까? 내가 그때 왜 뽕에 차가지고 정신 안 차리고 덜컥 구입했을까? 물론 사람 빚지고 싶어서 빚진 사람 없을 겁니다. 빚을 좋아하는 사람 없으니까. 근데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뭐 투자해서 큰 돈 벌려면 가지고 있는 목돈이 별로 없다 보니까 뭐 대출 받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근데 대출을 너무 심하게 받은 거죠, 이게. 문제가. 어떤 대출이든 갚아야 되잖아요. 갚아야 되는 의무가 무조건 발생하죠. 근데 못 갚으니까 문제 생긴 거예요. 못 갚으니까. 특히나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못 갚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죠. 네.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카푸어도 좀 있거든요. 카푸어들 아마 원금이자 내기 빠듯한 분들 많을 거야. 원금이자 갖는 것도 이제 직장을 다니다가 갚을 수 있는 거지. 갚을 수 있는 거지. 만약 직장을 그만두게 된다거나 갑자기 다른 돈 나갈 때 생겨버리면 못 갚는 거죠. 그렇게 몇 달 못 갚으면 이제 어떻게 돼요? 차 뺏기죠, 이게. 차 뺏겨가지고 경매장 넘어가죠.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매달 원금이자 내는 걸 이제 못 내게 되면 은행에서 한두 달은 기다려 주겠지. 그런데 몇 달 동안 계속 못 내게 되면 은행에서 참지 않고 이제 경매에 넣어버리죠. 왜냐, 그렇게 해서 돈을 받아야 되니까. 그렇게 경매 시장에 넘어가게 되면 지금 시중에 팔리는 이제 아파트 매매 가격보다 훨씬 더 낮게 책정이 되죠. 왜냐, 경매에 나온 사람은 경매에 나온 목적이 그거예요. 시중가보다 훨씬 더 싸게 가져오기 위해서, 싸게. 근데 문제는 그렇게 영끌해가지고 이제 집을 샀는데 경매에 넘어가서 헐값에 팔리면 손해가 막 심하지, 이게. 경매로 팔려도 그 돈을 이제 은행 주담대 주고 다른 거 대출받는 거 해도 남는 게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 대한민국 위험해요. 빚 가진 사람들 위험합니다. 주변에 많이 널려 있습니다. 예. 지금은 돈을 흥청망청 쓸 때가 아닙니다. 여자분들 잘 들으세요. 특히나 여자분들 위험해. 뭔가 빚에 대한 어떤 책임감이나 갚아야겠다는 의무가 없어, 여자들이. 그런 사람이 많아. 빚 있으면 부모님이 갚아주겠지, 아니면 미래 남편이 갚아주겠지, 이런 좀 철타선이 없는 생각을 하시는 여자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갚아야죠. 아니, 어떻게 빚내가지고 여행 갈 생각을 합니까? 그리고 여행 가면 즐겁습니까? 마이너스 자산이 늘고 있는데. 죄송하지만 지금 빚을 못 갚는 사람은요, 제가 늘상 얘기하죠. 불가촉 천민으로 떨어집니다. 불가촉 천민. 사회에서 가장 밑바닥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있잖아요. 절대 무턱대고 대출 받으면 안 돼. 빚투하신 분들도 아마 많이 떨어질 겁니다. 지금 빚투한 사람들도 빚을 갚아나갈 생각을 가지고 빚투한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이게. 어떻게든 탕감받으려고 하잖아. 그래서 대한민국에 오죽하면 그런 말이 나왔겠어요. 빚 없는 사람이 가장 부럽다고. 사실 부러운 게 아닌 건데, 이게. 정상인 건데 정상이 부러운 세상이 돼버렸어. 얼마나 비정상이 많으면. 그래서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은 무리해서도 차를 끈다거나 큰 돈 나갈 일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저 준비해야 돼. 앞으로 경제가 안 좋아질 거니까. 미국도 경제 상황이 안 좋아요. 예. 그래서 저는 얼마든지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물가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금리 물가가 올라가도 우리 월급은 안 오를 거 아니에요. 그럼 체감상 우리가 먹고 살기 더 힘들 거 아니야. 그래서 앞으로 지금보다 경제가 안 좋아졌을 경우를 대비를 해야 돼. 씀씀이 같은 것들. 웬만하면 큰 돈 나갈 수 있는 것들 줄이셔야 됩니다. 대비하셔야 돼요. 남들은 대비 안 해도 우리 개개인은 대비하셔야 돼요. 뭐 대비하지 못해서 쓰러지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그런 사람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그 사람 인생이니까. 앞으로 빚 때문에 고통받고 눈물 흘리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적어도 여기 계신 분들은 눈물 흘리면 안 돼. 어차피 자기들이 스스로 선택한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요, 좀 숨고르게 해야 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마이너스 자산 있는 분들은 딛고 일어서기 쉽지 않을 겁니다. 네. 빚 때문에 계속 고통받을 거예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뭐 빚내가지고 사업하겠다, 뭐 자영업하겠다, 차 사겠다, 집 사겠다 이런 것 좀 미루시기 바랄게요. 빚 가지고 뭐 해볼 생각하지 마 그냥. 아시겠죠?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F 경험 이후 지금까지 빚은 1원도 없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경험하고 다시는 안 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은 경험하고도 다시 하는 사람. 담배 끊은 지도 2년 되었네요. 지금은 술을 마셔도 혼자 있어도 커피를 마셔도 담배 생각은 전혀 없음. IMF 터진 지가 언제죠? 1997년 12월 달이니까 지금 한 27년 됐네요. 한번 올 때가 된 것 같긴 해. IMF 땐 그래도 가족이 합심해가지고 어떻게 빚을 갚아서 이기는 사람이 있겠죠. 근데 지금은 못 이겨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젊은 사람 나약해요. 네, 나약해. 지금 IMF 때 왜 사업해가지고 대출받아서 이제 날려먹어서 막대한 빚을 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시간 많이 까먹고 고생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네. 근데 그때는 가족들이 의기투합해가지고 독하게 마음먹고 돈 벌고 갚아 나갔으니까 가능한 거죠. 지금 젊은 사람들한테 IMF 때 빚진 사람들처럼 그렇게 생활하라고 하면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까? 워낙에 멘탈적으로 약해가지고 못해요. 지금은 경제위기 터지면 대다수가 자빠집니다. 그냥 자빠져요. IMF 때보다 더 심한 나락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이게. 한번 이제 빚 때문에 고통받아본 사람은, 고통받고 이걸 이제 이겨내본 사람은 빚이 얼마나 무서운지 안단 말이에요. 그 남들한테 있어 보인 척하는 게 얼마나 별거 없는 거지, 속빈강정인지 안단 말이에요.
저는 빚을 있어 본 적이 없지만 그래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뭐냐 하면 빚이 있다는 건 뭐예요? 자꾸 내가 쪼들리는 삶을 사는 거잖아. 돈을 벌어도 똑같이 돈을 벌어도 빚이 없으면 내가 이 돈을 모을 수 있는데 빚이 있으면 빚 갚는데 다 나가잖아 이게. 내가 싸가 빠지기라도 뭔가 돈 벌었다는 느낌이 안 들잖아요. 빚을 갚기 전까지 내 돈이 아니잖아 이게. 열심히 일해도 빚을 갚아야 되는 쪽에 돈이 다 나가니까 뭔가 감흥이 없죠 이게. 빚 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고. 근데 지금 생각해봐. 지금 뭐 젊은 사람들 중에 뭐 억 단위 빚을 지고 있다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 사람들 중에 몇 년 동안 쇠가 빠지 일해가지고 갚아나갈 사람이 얼마 있을까? 못 갚습니다 이게. 정말 빚 갚는 거 힘들어. 돈 모으는 것도 더 힘들어 이게. 일단 빚 갚는 금리가 세다 보니까. 예, 훨씬 더 세잖아요. 거기 사람이 지쳐요 이게. 빚만 갚다 보니까. 왜냐면 빚 갚으려면 일을 많이 해야 되거든. 일만 해야 된단 말이야. 일만 하는 건 지겹잖아요 여러분. 뭐 빚 갚기 전까지 어떤 미래를 꿈꿔서도 안 돼. 뭐 결혼도 꿈꿔서는 안 되고 연애도 사치고 여가생활도 포기해야 돼요. 그 포기해서 돈 갚는데 시간을 다 쏟아부어야 돼. 얼마나 지루하겠어요 여러분. 그 가운데 난 나이를 계속 먹어 나가요. 그리고 참아야 돼. 내가 빚낸 거니까. 근데 이 과정을 참고 견뎌내고 극복할 수 있는 사람도 얼마나 있을까? 없어요 여러분. 지금 빚투한 사람들, 일반 보통 사람들 멘탈이 약해. 훨씬 더 약해. 그 사람들이 갑자기 빚 생긴다고 사람이 막 눈이 번쩍 뜨이고 사고가 변하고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아요. 예. 지금 많은 사람들이 문제가 뭐냐, 빚이 있는 사람들이 빚을 갚겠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게 내가 진 빚이니까 어떻게 책임지겠다. 내 인생을 바쳐서라도 내 몸을 바쳐서라도 어떻게든 갚아내겠다. 누구한테 손해보이지 않겠다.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 손 벌리려면 벌리려고 하고 하다못해 나라에 손 벌리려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무튼 뭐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은 그래도 열심히 사는 분들이 많으니까 헛짓거리 하는 분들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얼마나 있잖아요. 빚 좀 계사하고 있는지, 얼마나 사람들이 이제 빚잔치를 했는지, 가진 것도 없으면서 얼마나 생색을 냈는지 알게 될 겁니다. 왜냐? 지금 빚을 낸 사람들이 서서히 버티기 힘들거든요. 인생 나이도 올라간단 말이야 이게. 그러면 이제 그동안 이제 빚으로 연명하신 분들 이제 하나둘씩 나가 떨어지는 거야 이게. 지금 좋은 차를 몰고 있는 사람들도 속으로는 벌벌 떠는 사람들 많을 거야. 남들한테 티는 안 내겠지.
지나가다 차 뺏기고 압류당하고 그런 것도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앞으로. 아, 저게 능력이 좋아가 차를 모는 게 아니었구나. 많이 보시게 될 거야. 그리고 이제 아파트 살다가도 이제 빨간 딱지 붙이는 것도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부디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이라도 앞으로 다가올 경제 상황에 대해 대비 잘 하시고, 일 열심히 하시고, 빚 있는 분들은 갚으세요. 무조건 갚으십시오. 본인들이 벌린 거니까. 헛돈 쓰지 마세요. 헛돈. 특히 빚내서 여행 갈 생각하지 마. 진짜. 여자분 인생 절대 안 납니다. 그리고 카드 할부 있으면 무조건 갚아요. 카드비 무조건 갚으십시오. 못 갚겠으면 가족한테 얘기하신다거나, 못 갚겠으면 일을 하나 더 해요. 그래서 어떻게든 갚아 나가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상으로 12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